오늘은 공수처와 관련하여 헬마우스가 지식의 칼을 저격한 내용을 한번 볼게요. 헬마우스의 저격 방식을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그냥 말장난입니다. 하나씩 헬마우스가 어떤 식으로 교묘히 말장난을 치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식의 칼이 말한 내용을 보시죠.
자, 지금 보여드리는 이 그림이 공수처의 수사 대상입니다. 대통령도 당당하게 포함되어 있죠. 그런데 대통령이 수사 대상에 들면 뭐합니까? 내 사람들이 추천한 두 명 중에 내가 고른 한 사람이 나를 수사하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독립적인 조직이고 공정한 조직인가요?
이것도 사실은 엄청 무식한 소리죠. 두 명 중에 한 명을 대통령이 골라서 임명을 하니까 독립적 수사가 안 된다.
지식의 칼은 공수처가 대통령을 수사할 수 있도록 한 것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헬마우스는 뒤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 사람들이 고른 사람 중에 이 부분을 빼먹고 자꾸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 여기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비아냥거려요. 헬마우스가 이해를 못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은근슬쩍 말을 이렇게 바꿔놔야 바로 그 다음 말장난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아, 그러면은 뭐 박영수 특검이 너무 종속적이어가지고 그냥 최순실도 수사하고 박근혜도 수사해가지고 다 그냥 구속시켜버렸구나.
하지만 이것은 헬마우스가 교묘히 바꾼 말장난일 뿐 박영수 특검과 공수처장은 절대 같은 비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박근혜 당시 박영수 특검은 야당이 뽑은 후보자 두 명 가운데 박근혜 대통령이 한 명을 임명하는 것이었고, 현재 지식의 칼이 지적하는 공수처장 임명 과정의 문제점은 사실상 민주당이 뽑은 후보자 두 명 가운데 문재인이 한 명을 임명하는 것, 이렇게 되는 방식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지적하는 겁니다. 민주당이 뽑은 후보자 두 명이 될 가능성이 큰 이유는 뒷부분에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을 계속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헬마우스의 두 번째 말장난을 보시죠. 먼저 지식의 칼이 말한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당의 허락이 없이는 후보를 추천할 수조차 없어요. 그러니까 민주당의 허락을 받은 사람 두 명을 문재인에게 추천하고 문재인이 그 둘 중에 한 명을 공수처장으로 임명하는 겁니다. 이래도 이게 공정해 보입니까?
아, 당연하지. 그러면 아니, 행정부 산하의 공수처장의 인사권을 행사하는데 행정부 수반인 대통령이 안 하면 대체 누가 해 그거를.
그거 아세요? 밥은 쌀로 짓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헬마우스가 어떻게 이것을 가지고 말장난을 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식의 칼은 공수처장을 뽑는 과정이 공정하지 않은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민주당의 허락을 받은 두 사람을 문재인에게 추천하고, 두 번째, 문재인이 그 둘 중 한 명을 공수처장으로 임명한다.
이때 헬마우스는 앞에서와 같은 패턴으로 상대방이 말한 내용을 교묘히 바꿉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민주당의 허락을 받은 두 사람을 문재인에게 추천한다 라는 부분을 빼버리고 대통령이 임명한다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비아냥거리는 겁니다. 좀 더 쉽게 비유로 설명을 드릴게요. 오염된 쌀로 밥을 지으면 안 된다라고 말한 지식의 칼에게 아니 쌀로 밥을 안 지으면 뭘로 지어 깔깔깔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오염된 이라는 말을 빼버리고 쌀로 밥을 짓는 건 당연하다며 비아냥거리는 거죠. 그 다음 이어지는 헬마우스의 세 번째 궤변, 조금 길지만 수능의 언어 영역이라 생각하시고 들어보시면 꽤 재밌으실 겁니다.
이들은 또 이렇게 주장합니다. 세계에 이런 조직이 많다. 호주, 홍콩, 싱가포르의 반부패위원회, 염정공서, 그리고 탐호조사국이라는 기관이 있습니다. 그런데 첫째로 이 조직들 중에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가진 아예 독립적인 사법기관은 없어요. 그리고 검색해보시면 알겠지만 이 조직들이 정치 편향적이고 정치 탄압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논란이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진 조직은 없느냐? 있어요. 영국의 에스에프오, Serious Fraud Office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어떤 조직이냐? 마음에 안 든다고 정치인이 갈아치우거나 임명할 수 없는 독립된 조직이라는 얘기입니다. 정치인들이 뽑고 운영하고 갈아치우는 조직과는 애초에 다른 거예요. 그야말로 시스템적으로 대통령과 정치 권력의 시녀이자 앞잡이가 될 수밖에 없는 조직인 겁니다. 세계 그 어디에도 없는 조직이에요.
세계 어떤 나라에도 이런 조직은 없다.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가진 이런 막강한 조직은 없다. 근데 그래놓고 지가 에스에프오를 예로 들어요. 아니, 그런 조직 없다며. 근데 여기 수사권이랑 기소권 다 있잖아.
지식의 칼이 말한 원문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헬마우스는 또다시 지식의 칼이 말한 내용을 교묘히 바꾸는 패턴을 씁니다. 국어만 잘해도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릴게요. 지식의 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호주, 홍콩, 싱가포르에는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가진 조직이 없다. 영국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가진 에스에프오라는 조직이 있지만 우리나라가 만들려고 하는 공수처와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이게 어려운 문장이 아니죠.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이런 문장을 헬마우스는 이렇게 장난을 치는 겁니다. 조금 더 깊게 이 부분에 대해서 헬마우스가 어떤 식으로 말장난을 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헬마우스는 갑자기 영국의 에스에프오와 마지막 문장에 나오는 전 세계 어디에도 이런 조직이 없다를 연결시켜버립니다. 한마디로 이런 조직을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가진 조직으로 한정지어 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식의 칼이 말한 원문을 보면 이런 조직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가진 조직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죠. 수능의 언어 영역 문제라고 생각하고 한번 풀어볼까요? 지금 원문에서 가리키는 전 세계 어디에도 이런 조직은 없다 해서 이런 조직은 어떤 조직을 가리키나요?
본문을 통해 알 수 있는 이런 조직은 두 가지 특성을 모두 충족하는 조직을 말합니다. 첫 번째, 정치인들이 뽑고 운영하고 갈아치우는 조직. 두 번째, 수사권과 기소권을 둘 다 가진 조직. 즉 첫 번째와 두 번째 특성을 모두 가진 조직이 지식의 칼이 말한 이런 조직입니다. 그런데 헬마우스는 이번에도 첫 번째를 빼버리고 두 번째에만 포커스를 맞춰서 갑자기 지식의 칼이 말한 전세계 어디에도 없는 이런 조직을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가진 조직이라고 한정지어 바꿔버린 겁니다. 그래놓고 수사권과 기소권을 다 가진 조직이 없다면서 지가 또 지 입으로 있다고 말하고 있네 깔깔깔 이렇게 비웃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 헬마우스의 말장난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헬마우스가 말하지 않은 공수처 관련 핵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헬마우스는 공수처장 후보는 인사청문회를 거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견제 장치가 있다는 식으로 말합니다. 하지만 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조국 전 장관은 인사청문회를 거치지 않고 장관에 임명됐었습니까? 두 번째, 헬마우스는 공수처장 후보를 추천할 때 일곱 명의 추천위원 중 여당이 두 명, 야당이 두 명 추천할 수 있으므로 공평하고 견제장치가 잘 돼 있다는 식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왜 세부적으로 말해주지 않을까요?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야당에는 자유한국당 하나만 있는 게 아니죠. 야당에는 민주당보다 더 좌파스러운 정당들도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자유한국당이 가져가는 추천위원은 일곱 명 중에 한 명뿐입니다. 반면 민주당은 추천위원 두 명을 무조건 확보해서 자신들이 원하지 않는 후보가 올라가는 것을 백 퍼센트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더군다나 나머지 추천위원 네 명 중 법무부 장관과 법원 행정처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이 두 사람이 친민주당 사람이겠습니까? 아니면 친자유한국당 사람이겠습니까? 헬마우스가 영상에서 뭐라고 그랬었죠? 지식의 칼이 검찰과 공수처를 비교하여 권력으로부터의 자유도를 얘기하자 헬마우스는 다음과 같은 말을 했었습니다. 검찰총장도 대통령이 임명한다. 따라서 완전히 정치적인 자리다. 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헬마우스가 말한 논리를 그대로 대입하면 어떻게 될까요? 법원 조직법 제육십칠 조 제이 항을 보면 법원 행정처장은 대법원장의 지휘를 받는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대법원장은 누가 임명을 할까요? 바로 국회의 동의를 얻어 대통령이 임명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추천위원 일곱 명 중 사실상 친민주당 쪽 추천위원들이 압도적으로 많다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 헬마우스는 영상에서 헌법에 공수처란 조직이 안 나와 있는데도 공수처장 후보를 임명하는 과정을 너무 빡빡하게 요구한다는 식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헌법 얘기가 나왔으니 한 가지 핵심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헌법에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 임명하는 수사기관의 장은 검찰총장이 유일합니다. 검찰총장은 헌법에 근거를 둔 법률상의 기관이죠. 그런데 공수처는 어떻습니까? 헌법에 나와 있지도 않은 기관에게 그런 슈퍼파워를 준다고요? 헬마우스 본인도 인정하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같은 슈퍼파워 검찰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다. 따라서 지금 만들려고 하는 공수처 같은 곳이 세계 어디에 있느냐고 자신에게 묻는다면 자신은 우리나라 검찰 같은 기관이 세계 어디에 있냐고 반대로 묻고 싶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지금 헬마우스 본인도 공수처가 슈퍼파워 기관인 것을 부인하지 못한다고요. 단지 우리나라 검찰 같은 슈퍼파워 기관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공수처 같은 또 다른 슈퍼파워 기관이 필요하다고 그 이유를 댈 뿐이죠. 하지만 헌법 관련해서 핵심은 뭐죠? 검찰과 달리 공수처는 헌법에도 나와 있지 않은 기관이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이건 아까 영상 초반부에 언급했던 부분인데 추가해서 얘기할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헬마우스는 영상에서 대통령을 수사 대상에 올려놓는다는 것 그 자체가 굉장히 파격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에 관해서 두 가지 문제를 지적하려고 합니다. 첫째, 지식의 칼이 말한 대로 대통령 입맛대로 임명된 공수처장이 대통령을 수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저 공정하게 보이려는 척하는 꼼수에 불과하다는 거죠. 사장이 알바생에게 나의 비리를 수사하라고 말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박영수 검사 이야기도 공수처장 비유에 적절하지 않다는 것은 영상 초반부에 그 설명을 자세히 해드렸으니 이번에는 넘길게요. 그리고 두 번째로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헬마우스 본인 입으로 뭐라고 했었죠? 헌법을 이야기하면서 헌법 제팔십사 조에 따라 대통령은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 이유를 수사기관이 대통령을 흔들어서 겁박하지 못하게 하려고 한다고 그 이유까지 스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말해놓고 뒤에 가서는 대통령을 수사 대상에 올려놓는 게 파격적이라니, 이게 도대체 앞뒤가 맞는 말인가요? 다섯 번째,
이런 말대로 정적들 다 쑤셔버리고 싶으면 이전 정권에서 하던 대로 하면 된다고. 대통령이 마음대로 통제해가지고 자기 싫어하는 사람을 쑤실 것 같으면 공수처보다는 검찰이 훨씬 쉬워.
헬마우스는 영상에서 정적들을 다 쑤셔버리고 싶으면 검찰이 제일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헬마우스는 핵심을 자꾸만 피해갑니다. 지식의 칼은 검찰 개혁을 부르짖는 사람들이 만들려고 하는 공수처가 지금 문제로 제기되고 있는 검찰보다 훨씬 더 권력의 도구로 사용될 거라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런데 헬마우스는 이 부분을 반박할 때 검찰도 똑같다 혹은 검찰이 더하다라는 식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핵심이 아니에요. 지금 검찰개혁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공수처 설치를 반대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자꾸 핵심을 빗나가서 검찰도 똑같거든, 검찰이 더하거든 이런 식의 애들 말장난을 하는지 이해가 가질 않아요. 그리고 검찰이 더하다, 정적을 쑤시기에는 검찰이라는 도구가 더 좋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릴게요. 바로 전 조국 전 장관 수사 때를 봅시다. 검찰개혁 외침이 가장 거셌던 시기죠. 검찰이 대통령과 민주당 입맛대로 돌아가지 않자 검찰개혁을 더욱 부르짖는 모습이었습니다. 만약에 공수처가 설치되었다면 조국 수사 때 검찰이 그렇게 소신대로 수사를 할 수 있었겠습니까? 현재 공수처 법안을 보면 검찰은 공수처 눈치 보느라 수사도 제대로 못할 것입니다. 검찰이 수사 중인 것을 이첩시켜서 공수처에서 우리가 수사를 하겠다며 검찰로부터 조국 수사권을 빼앗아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권력의 시녀 노릇을 하는 것을 바로 잡겠다며 오히려 더 권력의 시녀 노릇을 하게 만드는 것, 이게 어떻게 개혁입니까? 검찰 개혁은 명분일 뿐 실질적으로는 검찰을 더 길들이려는 속셈이죠. 공수처의 이런 막강한 권한 때문에 검찰 위의 상위 기관이 공수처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헬마우스는 영상에서 야당 쪽 국회의원 백십 명을 잡겠다고 여당 쪽 고위직 칠천 명을 담보로 내놓겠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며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꾸 핵심을 비껴나가는 말장난일 뿐입니다. 공수처가 설치되면 지금 여당 쪽 고위직이 칠천 명이든 칠만 명이든 몇 명이 담보로 나오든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요. 내 편이 나를 수사하겠다는데 어떤 걱정이 있겠습니까? 일곱 번째, 공수처를 찬성하는 좌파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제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묻고 싶습니다. 정말 이 기관이 그렇게 독립적이고 정의로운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당신이 싫어하는 정치인, 뭐 예를 들면 홍준표나 황교안 씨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똑같이 할 수 있습니까?
이에 관해 헬마우스는 법률로 제정이 되면 정권이 바뀌어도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뭐 다시 말해서 다음 정권 때 만약에 자유한국당이 집권하더라도 현재의 공수처를 반대할 생각은 없다는 거겠죠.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이정훈 교수는 공수처와 관련해서 이렇게 말을 했었습니다. 정권이 바뀌면 공수처라는 칼이 민주당 자신들에게 올 수도 있는데 민주당은 오늘만 살고 내일은 없는 정권일까? 아니다. 민주당은 그것을 예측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겁없이 이 공수처를 만들겠다고 하는 사람들의 저의가 뭐냐? 그것은 공수처를 만들면 정권을 빼앗길 일이 없다는 뜻이다. 덧붙여서 판사, 검사 포함 육천 명 이상의 고위공직자들 중 공수처로부터 어떤 수사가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누가 대통령 눈치를 안 보겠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공수처는 절대 반지 혹은 총이라고요. 여러분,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절대 반지라고 아시죠? 내가 먼저 절대 반지를 끼면 그 후에는 두려울 것이 없다는 거죠. 정권 바뀌면 너도 낄 수 있잖아. 이런 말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헬마우스 말대로 법률로 제정이 되어서 다음 정권 때 누가 집권을 해도 공수처가 유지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공수처라는 기관을 먼저 잡을 수 있는 집권당이 민주당이기 때문에 가능한 소리라는 거죠. 여덟 번째, 헬마우스는 또 이런 말을 합니다. 공수처가 있고 없고 간에 죄를 안 지으면 안 잡혀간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이게 문제가 아니죠. 죄가 없어도 수사받을 걱정이 생긴다면 그 자체가 소신대로 행동할 수 없게 되는 압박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판사가 대통령 눈치를 안 보고 소신대로 판결을 하고 어떤 검사가 대통령 눈치 안 보고 소신대로 수사를 할 수 있겠습니까? 또 어떤 기관이 대통령의 눈치를 안 보고 행동할 수 있을까요? 이 대한민국은 누구의 나라입니까? 여러분은 대한민국의 국민입니까? 아니면 문재인의 백성입니까? 공수처가 이래서 대통령을 제왕적 대통령으로 만든다는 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검찰개혁 자체를 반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대통령과 집권당이 만들려고 하는 공수처는 검찰개혁은 명분일 뿐 그 속내가 전혀 다르기 때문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괴물을 잡겠다고 만든 더 강한 괴물. 그런데 그 더 강한 괴물은 만든 자의 뜻대로 움직이는 괴물. 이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어서는 될 일인지 양심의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공수처라는 것을 문재인이 아니라 황교안이나 홍준표, 그 누가 나와서 만든다고 해도 반대할 것입니다.